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크로바이옴 컨설턴트 김학입니다. 어, 벌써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마이크로바이옴 지금까지 공부하시면서 조금 의문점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Q and A를 조금 모아봤거든요. 오늘 같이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장내 미생물을 분석해주는 회사가 다양하게 있는데 마이랩의 특장점은 무엇인가요? 어, 저도 소비자분들 만나면 이런 질문을 많이 듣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검사 이런 이야기들이 방송에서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병원에서도 하시는 곳도 있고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도 저는 몇 군데서 봤거든요. 그래서 뭐가 다른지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미생물의 그래 유무, 뭐 Clostridium이 있어 없어, 아니면 마, 어, 박, Bifidobacterium이 있어 없어, 적어 많아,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검사들은 많아요. 그런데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이 대사체까지 분석하는 게 마이랩이 유일하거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전화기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다들 이런 전화기 쓰셨잖아요. 그죠? 근데 이 전화기가 어느덧 선이 없어지고 들고 다닐 수 있는 이런 휴대전화가 생긴 시절이 왔고, 여러분 아무도 이제 이거 쓰시는 분이 <laughs> 거의 없으실 거예요. 지금 대부분 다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근데 이게 전화기라는 카테고리 안으로 묶을 수는 있지만 사실 이거를 같은 물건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다르죠. 완전히 다른 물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사실은 확 바뀐 혁신적이어야 사실 세대라는 걸로 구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미생물 검사도 마찬가지예요. 일 세대 검사들은 요게 나옵니다. 네, 미생물들이 생존 여부라고 제가 써놨는데요. 음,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뭐 Odoribacter가 있어, Clostridium difficile 이게 있어 없어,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 게 일 세대 미생물 검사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국내에 마이랩을 제외한 모든 제품은 전부 일 세대 검사에 해당이 돼요. 뭐 이게 아주 의미가 없는 건 아니겠지만 그럼 이 세대가 뭐지? 뭐가 다르지를 보시면 아, 조금 너무 약하다 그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이 세대 검사는요. 생존 여부도 나오고요. 미생물의 활동성이 나와요. 저희 집에만 있나요? 살아는 있지만 집안일에 거의 활동을 하지 않는 그런 분들이 다 집집마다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살아있는 거 중요하지만 얘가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선 강의에서 들어보셨겠지만 어, 일 도 정도의 술만 들어가도 특정 미생물들이 일을 하지 않고 이렇게 손을 놓고 있는다고 하고요. 특히 방부제가 들어간 어, 음식들, 그런 것들을 많이 즐기시면 방부제가 컨셉 자체가 그 뭐 식빵이 됐건 어떤 음식이 됐건 거기에 미생물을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게 컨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부제가 들어간 인스턴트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어, 미생물들은 적지 않게 다양성이 꽤 괜찮은데 활동을 안 하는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미생물 생존만 나오는 거랑은 또 다른 차원의 검사가 이 세대 검사고요.
삼 세대 검사는 당연히 여기에 뭔가 혁신적인 게 더 들어갑니다. 그게 뭐냐면 미생물이 살아있고 그게 어떻게 활동하느냐에 더해서 cultureomics라고, 이게 배양이라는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제가 그림을 하나 잠깐 그려보면 장을 복제해서 그 복제한 장에다가 미생물을 집어넣어서 이게 실제로 다양성과 대사체가 좋아지는지 아닌지를 직접 배양할 수 있는 기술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까지 되는 게 삼 세대 기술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여기 제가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보자면 이렇게 요 그림이 좀 조악합니다. 네, 이렇게 여섯 가지에다가 배양을 한대요. 우리의 변을 가져가서 거기에 있는 미생물들을 이렇게 넣어 놓고요. 거기다가 일, 이, 삼, 사, 오, 육 번에 해당되는 맞춤 유산균을 집어넣어서 오 주 동안 실제로 배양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 다양성 그리고 대사체의 균형이 가장 높아진 거 하나를 딱 픽해가지고 주는 방식이 삼 세대 미생물 검사예요. 그러니까 정말 나한테 맞춤 어, 유산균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일 세대 검사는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아요. 가격도 천차만별이고요. 이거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세대 검사는 어, 찾아보니까 한 십여 곳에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외국에서 뭐 한 열 곳 남짓한 곳에서 이 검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삼 세대 검사는 전 세계에서 딱 세 곳에서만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 세 곳을 제가 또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세 곳에서 삼 세대까지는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벨기에의 겐트라는 대학이 있고요. 그 대학의 샤임 시스템, 그리고 네덜란드의 어, 나라에서 운영하는 연구기관이 있대요. 티엔오라고 하는 곳에서 팀 시스템, 그리고 저희가 잘 아는 에이치엠 파마에서 그 하는 피마스 시스템, 이렇게 단 세 가지만 삼 세대 기술까지를 받아볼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무엇이 그럼 또 마이랩의 특장점이냐 하면 상용화가 되어 있냐, 즉 우리가 그냥 원할 때 언제든지 이 검사를 할 수 있느냐, 그리고 검사 결과에 따라서 내가 그 솔루션, 요, 이거 배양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 배양한 그거를 내가 직접 내가, 어, 체험해 볼 수 있느냐, 이 차이점을 보자면 이게 또 확 갈리는 거죠. 두 가지 모두 우리가 원한다고 이들이 검사를 해주진 않아요. 대학이고 또 국영연구기관이고 외국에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고요. 유일하게 그래서 전 세계에서 여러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에이치엠과 그리고 암웨이가 하고 있는 이 마이랩 프로그램만이 언제든지 검사할 수 있고 맞춤 유산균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유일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을 볼까요? 음, 맞춤 유산균이라고 했는데 어, 왜 여섯 가지밖에 없나요? 이 질문도 저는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어, 맞춤이라며. 그러면 사람마다 다 달라야지. 어떻게 딱 여섯 가지야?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이렇게 에이비씨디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저희가 균주가 지금까지 밝혀진 게 삼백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뭐 일부는 어, 이렇게 배양할 수는 없을 거고 일부는 배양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요. 가지수가 좀 줄겠죠. 자, 그러면 뭐 한 오십 가지라고 제가 한번 그냥 임의 수치를 정해볼게요. 오십 가지의 유익균을 가지고 여러분 장에서 다양성을 높여주는 거를 만약에 정말 맞춤으로 한다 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쭉 해서 오십 번까지를 집어넣어 봐야 되고 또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사 번 이렇게 또 쫙 해야 되고 마지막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에서 오십 번까지를 죄다 집어넣은 것도 해봐야 되죠. 근데 할 수는 있대요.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든다라는 거죠. 저희가 이게 너무나 좋은 제품이긴 하지만 여러분 만약에 한 번 이 검사를 하는데 한 오천만 원 든다고 하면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실까요? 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의 측면에서도 이거를 전부 다 다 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대신 이런 방법을 택하, 택했다고 해요. 자, 삼백 개의 균주 중에서 일단 탑 식스를 뽑았대요. 이 탑 식스의 기준은 뭐냐면 저희가 하려는 이 프로그램의 목적이 다양성을 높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기능이 다 있는데 그 중에서 장 안에 들어갔을 때 다른 그 균주들과의 어떤 균형, 어, 같이 이렇게 상생하는 그런 특징을 강하게 가진 여섯 개를 먼저 뽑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으로 일단 뽑았어요. 그런 다음에 사십 개로 배합을 했대요. 뭐 이렇게 했다는 뜻이겠죠. 어떤 거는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사 번, 일 번, 오 번 뭐 이렇게 배합도 해보고 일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오 번 뭐 이렇게도 배합을 해보고 나, 마지막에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죄다 넣은 어떤 조합도 해봤겠죠. 그렇게 설계를 해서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이 조합의 베스트를 또 여섯 개를 선정한 거예요. 어, 그 선정된 게 바로 맞춤 유산균 일, 이, 삼, 사, 오, 육 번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거는 두 개, 어떤 거는 뭐 네 개, 또 제일 많은 거는 여섯 개가 다 들어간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굉장히 많은 실험들을 통해서 나온 네, 탑 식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요런 그림을 한번 떠올려 봤어요. 여러분 이런, 이런 방송 잘 보시나요? 저는 여기서 유퀴즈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즘 인기 많은, 음, 뉴진스라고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뉴진스가 다섯 명이잖아요. 이 다섯 명의 개성을 가장 잘 살리고 이 다섯 명의 어떤, 어, 매력 이런 것들을 막 부각시킬 수 있는 진행자들이에요. 여기 나와 있는 분들이. 그래서 한 명 한 명도 아마 이렇게, 어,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모았는데 그런 사람들의 조합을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눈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런닝맨이라는 조합, 유퀴즈라는 조합, 뭐 무한도전, 아는 형님, 일박 이일 이런 조합들을 만들어 놓고 뉴진스가 출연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시청률이 다 똑같을까요? 이슈가 다 똑같이 될까요? 뉴진스가 인기는 많지만 아마 이 중에서 실제 해보면 그 중에서 유독 다, 이 다양하게 이 멤버들의 매력을 높여주고 또 시청률도 잘 나오는 그런 방송이 있겠죠. 그거 딱 하나만 꼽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 뭐 실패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분들이 보내시더라도, 어, 나의 장 상태를 가장 높여줄 수 있는 거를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봐서 픽을 해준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질문은, 아, 그래서 저희가 지금은 여섯 가지지만 에이치엠과 이제 암웨이가 지향하는 바는 뭐냐면 진짜 퍼스널 유산균까지 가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섯 가지지만 조금 더 많은 포트폴리오들을 또 찾아, 어, 어, 바-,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질문. postbiotics 수치는 단쇄 지방산의 비율로 계산이 된다고 하는데 단쇄 지방산이 무엇인가요? 그리고 왜 단쇄 지방산만 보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또 받으실 수 있는데요. 자, 요거는, 어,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어, 학생이 중고등학교 시절에 학교에 성실하게 갔고 선생님 말씀을 귀담아 들었고 공부를 또 나름 이렇게 했다. 열심히 했다. 그래서 이해도가 어느 정도 높은지를 저희가 알고 싶어요. 그래서 수능이란 걸 본단 말이죠. 자, 그럼 그때 국, 영, 수, 사회, 과학 정도 보면 얼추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쵸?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국영수 사회과학엔 뜻이 없는데 나머지 과목에 전국에서 일 등을 하는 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아주 예외적인 경우고요. 학교를 성실하게 왔느냐, 수업을 열심히 경청했느냐, 또 학습에 대한 이해도가 있느냐 없느냐, 높으냐 아니냐를 볼 때 요 정도 보면 얼추 나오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 가지 대사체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postbiotics, 어, 단쇄지방산이라는 게 차지하는 게 요 정도 비, 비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얘가 하는 일을 보시면 아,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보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여기에 있는 미생물들이 어, 굶고 여러 가지 그런 안에서 막 황폐해지면 이렇게 내려와서 염증 반응을 일으킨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세포 간에 이렇게 밀착 연접이라고 여기 밀착 연접이라는 게 흐물흐물해지면서 이쪽으로 빠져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거를 단단하게 조여줘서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언정 바깥으로 새어나오지 않게 하는 게 바로 단쇄지방산이 가장 중요하게 하는 일이에요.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장내 환경을 피에이치 오에서 육으로 유지를 시켜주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유익균들한테는 유리하고 유해균들한테는 좀 불리한 환경이라고 해요. 그러니 제가 국영수 사회과학이라고 할 만하지 않아요? 어, 장내 이 밸런스에 있어서 단쇄지방산이 이렇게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 운동의 활성화, 그리고 좀 흡수율이 떨어져서 좀 아쉬운 미네랄의 흡수 정도, 또 콜레스테롤 합성 경로에 대한 것들, 에너지 대사와 지방 축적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이 단쇄지방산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단쇄지방산 수치를 보면서 어, 다양성이 있는 이 미생물들이 실제로 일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잘하고 있을까를 어, 충분히 이걸로 가늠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 질문은요. 타사 제품 중에 더 많은 수의 유산균을 보장한다는 제품도 있습니다. 다양성을 높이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지금 저희 맞춤 유산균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들어간 게 여섯 가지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그런데 여러분 시중에 어떤 유산균이 있냐면 십구 종 유산균, 뭐 이십오 종 유산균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그럼 이게 더 다양성을 높인다는 측면에서 가짓수가 더 많으니까 더 유리할 것 같다라고 아마 저도 초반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몸 안에서 워킹이 되지 않, 않더라고요. 요건 제가 또 이렇게 한번 비유해 볼게요. 자, 여러분이 사는 곳에 제가 삼만 명을 이주시켜 볼게요. 상상해 보세요. 삼만 명이 근데 직업군이요. 오백 가지 직업이에요. 굉장히 다양하죠. 뭐 어떤 분이 있다고 상상해 볼까요? 네일 아트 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 뭐 소방관도 있고요. 학교 선생님도 계실 거고, 고층 건물에 이제 뭐 그 유리 그런 거 전문으로 닦는 분들은 딱 전문적으로 있더라고. 뭐 이런 다양한 직업이 오백 가지 직업에 삼만 명이 있다고 쳐요. 여러분이 사는 동네에 제가 이주시킬게요. 이분들이 거기서 잘 정착해서 본인의 직업을 영위하면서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을까요? 이거는 알 수가 없다가 정답입니다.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왼쪽과 같은 요런 시골에 사시는지 오른쪽과 같은 이런 빌딩 숲에 사시는지 알 수가 없어요. 즉 이게 바로 우리 장내 인프라입니다. 자, 보세요. 네일 아트 하는 사람이 여기 벌판에 오면 장사가 될까요? 몇 명이나 이걸 하겠어요. 그쵸? 그리고 아까 제가 고층 건물 유리 닦는 전문가가 있댔는데 여기 고층 건물이 어디 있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본인의 직업대로 살, 먹고 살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요쪽 오른쪽 그림에 오면 달라지죠. 여기에 있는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본인의 직업을 가지고, 어, 아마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마치 이것과 같다라는 거죠. 십구 종을 넣어줘, 이십오 종을 넣어줘, 뭐 백억 마리를 넣었어, 뭐 이, 천억 마리를 넣었어. 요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내 장 안에 들어갔을 때 실제 이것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이냐가 중요하고요. 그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요렇게 환경까지 볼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말씀드리는 대사체 균형이거든요. 어, 이거를 보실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얼마 전에 음원에 들었더니 지오셉 대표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울창한 숲에서 산책을 쫙 하잖아요. 그럼 저희가 되게 기분이 좋고 특히 비까지 떨어지면 우리가 어, 흙냄새 좋아 라고 하는데 그게 정확히는 흙냄새가 아니고 미생물 냄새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 뭐 적게는 이백여 종에서 오백여 종까지 미생물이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온대요.
그러면 이렇게 산책만 하면 사람들 다 건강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내 장내 미생물 상태가 그 많은 그 균들을 살아갈 수 있는 인프라가 구성이 돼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몇 마리를 넣었냐, 몇 종류를 넣었냐가 아주 의미 없진 않아요. 하지만 그게 내 몸 안에서 일을 하냐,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돼 있느냐 하는 것이 반드시 전제가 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맞춤 유산균 중에 많이 들어간 게 좋은 게 아닌가요? 이것도 같은 <laughs> 뉘앙스의 질문이에요. 예를 들면 저희 맞춤 유산균 중에도 두 개가 들어간 게 있고 여섯 개가 들어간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소비자분이 그 말씀 하셨어요. 어, 가격이 오만 이천 원인데 여섯 개 들은 걸 자기가 먹겠다는 거예요. 어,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뮬레이션이 모두 된 거예요. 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장 상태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그 비유를 한 번 더 드릴게요. 어, 뭐 차은우, 아주 잘생긴 차은우 아시죠? 차은우가 만약에 런닝맨에 나올 수도 있고 유퀴즈 블럭에 나올 수 있어요. 런닝맨에 나온다고 해서 더 좋을까요? 사람이 더 많으니까? 아니죠. 어떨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연을 직접 해보고 이슈도 많이 되고, 어, 시청률도 많은 거를 골라드린다는 거죠. 그게 저희의 맞춤 유산균입니다. 자, 그리고 육 번. 기존에 섭취하던 유산균이 있는데 맞춤형 솔루션 저희 마이랩 제품과 같이 섭취해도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본인이 꾸준히 이제 드셔왔을 텐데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결과가 굉장히 엉망이야. 그러면 조금 다 내려놓으시고 맞춤 유산균의 이 특장점을 조금 이렇게 체험하시기 위해서 그냥 저희 것만 진행해 보시기를 권고드리고요. 만약에 어, 내가 그렇게 지표가 나쁘게 나, 나오지 않았어. 그리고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유산균의 어떤 그 목적이 있겠죠. 다이어트 유산균일 수도 있고 뭐 질 유산균일 수도 있는데 그러시다면 같이 섭취를 하시되 시간대는 떨어뜨려서 섭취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들어있는 유익균과 여기 있는 유익균이 각자 유익한 애들인데 서로는 좀 경쟁 관계가 돼서 죽일 수도 있는 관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떨어뜨려서 뭐 아침에는 맞춤 유산균을 드시고 또 오후 늦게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는 어, 본인이 드시고 계시던 유산균을 드시고 이렇게 시간을 조금 떨어뜨려서 주, 드시면 두 가지의 어떤 장점을 다 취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다음 질문은 마이랩, 저희 맞춤 유산균을 드시고 설사가 왔어요. 혹은 변이 더 변비 느낌이 왔어요. 뭐 이렇게 변화가 불편하다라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그 전에 먹던 밸런스 삼육오라는 건 잘 맞는데 삼육오를 먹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이런 질문을 또 하셨거든요. 그런데 두 가지가 목적이 완전히 달라요. 어, 우리 몸 안에 있는 그 마이크로바이옴 생태계의 다양성을 높여주고 대사체를 균형을 맞춰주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게 마이랩이고, 삼육오는 어, 면역과 뭐 기관, 그 호흡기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뭐 아토피에도 좋고 특장점이 있어요. 두 개가 조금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어, 뭐가 더 좋다 나쁘다 이런 말씀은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지만 초기에 이제 변화, 변의 변화, 묽던지 혹은 변비가 돼서 불편한 건요, 변화하면서 생기는 사실 불편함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중단을 하세요. 불편하신 건 중단을 하셔서 원래의 저, 그 변 상태로 될 때까지 조금 시간을 두시고요. 그 다음번에 try를 하실 때는 양을 줄여서 드셔보시길 저희가 권장드려요. 뭐 반포도 좋고 또 그것도 조심스러우면 삼분의 일로 시작해서 증가시키는 방법을 저는 권해드리고 싶거든요. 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삼육오는 아까 좀 전에 이제 질문과 같을 텐데 나는 삼육오의 그 면역 강화 그리고 호흡기 질환으로부터 안전한 것의 장점도 나는 포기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떨어뜨려서 두 가지를 다 섭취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좋아집니까? 네, 요런 또 질문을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죄송하게도 답은 아니옵니다. 백 퍼센트란 건 없어요, 여러분. 저희가 지난 그 강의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마이크로바이옴의 다양성과, 어, 단쇄지방산이 좋아지는 게 무려 팔십일 점 사오 퍼센트가 좋아졌잖아요. 어, 신약 개발을 할 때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제품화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충분히 그게 비즈니스 모델로 하-, 적당하기 때문에 나온다고 하는데 팔십일 점 사오 퍼센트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가 아니죠. 그래서 에이치엠에서도 이렇게 조사를 해봤다고 해요. 이 나머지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남짓한 이, 이 좋은 제품을 먹고도 좋아지지 않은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뭘까? 그랬더니 여러분, 좋은 짓을 하지만 나쁜 짓을 훨씬 더 적극적으로 하신 분들은 좋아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백신을 맞았다거나 아니면 감염이 되셨다거나 또 저희가 다양성을 해치는 요인들을 설명을 드렸었어요. 술, 그리고 약, 특히 항생제. 이 항생제에는 여러분 육고기도 들어가요. 아시죠? 고기 그, 그 축산 농가에서 굉장히 항생제를 또 쓰고 있기 때문에 고기를 굉장히 많이 드시는 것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을 거고요. 인스턴트. 이런 것들을 너무나 적극적으로 주기적으로 계속 드신다. 그러면 좋아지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맞춤 유산균을 먹지만 식이섬유도 또 전혀 먹지 않아. 그러면, 어, 일꾼들이 밥이 없으면 밥심을 발휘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조금 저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저해 요인들을 걷어내시고 또 식이섬유, 어, 미생물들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소를 좀 잘 챙겨 드시는 걸 병행하신다면 여러분 이 팔십일 점 사오 퍼센트 안에 드시지 않을까요? 오히려 십구 퍼센트로 남기가 사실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좀 개선을 해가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음, 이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이 정보를 가지고 암웨이라는 회사가 앞으로 어떤 제품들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지에 대한, 어, 앞으로의 비전이 될 것 같아요. 그런 제품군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슈퍼히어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강의에서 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